안녕하세요, 이쿠조입니다. 애플 아이폰 십사 프로의 램 정보 바로 전해드립니다. 애플 차기 아이폰 십사 프로 라인업에 팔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될 것이라는 소식이 전해졌습니다. 애플은 내년 구월 육 점 일 인치 아이폰 십사, 육 점 칠 인치 맥스, 육 점 일 인치 프로, 육 점 칠 인치 프로 맥스 등 네 가지의 아이폰 라인업을 선보일 것으로 예상되는데요. 하이통 인터내셔널 증권의 제프 푸 분석가의 보고서에 따르면 이 중 아이폰 십사 프로와 프로 맥스에는 팔 기가바이트 램이 탑재될 것으로 전망됩니다. 올해 출시된 아이폰 십삼 프로 라인업은 모두 육 기가바이트 램을 탑재했었죠. 또 분석가는 아이폰 십사 프로 라인업에 업그레이드된 사천팔백만 화소 광각 렌즈와 천이백만 화소 초광각 렌즈, 천이백만 화소 망원 렌즈가 포함된 트리플 렌즈 카메라 시스템이 장착될 것이라고 덧붙였습니다. 또 디자인 역시 변경될 것으로 보입니다. 이전 보고서에 따르면 애플은 아이폰 십사 프로, 프로 맥스에 아이폰 최초 punch hole 오엘이디 디스플레이를 탑재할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